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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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밤까지 일어나라 힘들었네. 의자에 좀 앉아서 쉬어야겠다. 이제야 좀 살 것 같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이렇게 생긴 의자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종이는 한 장만 있으면 되고요. 일단 하얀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. 빨리 좀 접을게요. 그런데 늦은 밤에 촬영해가지고 좀 소리를 좀 작게 할게요. 늦은 밤에 해가지고 그 소리를 작게 할 겁니다. 조금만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작게 할게요. 그 다음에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대신 노래는 킬 겁니다. 노래는 지금 켜져 있으니까 괜찮겠죠? 이건 4개 꼭지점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준 다음에 뒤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한 번 더 4개 꼭지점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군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두 곳을 벌려가지고 이 두 곳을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벌려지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눌러서 이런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눌러주면 여기 어떤 이런 모양이 생겼죠?
그 다음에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중에서 아무데나 한 곳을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 이렇게 딱 세워지죠? 그럼 여기가 이 의자에 이렇게 세워진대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아래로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런 모양을 접어주세요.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두 곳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치고 나머지 한 군데도 이렇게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의자가 완성됐어요. 그러면 저는 다음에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! 안녕!